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긴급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한 주간 특별 새벽 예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나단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는 이번 특별 새벽 예배 가운데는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성도님들께서 현장에 오셔서 함께 합심하여 공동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들은 여러분, 큰 기도 제목부터 팔월 십오일을 통하여서 대한민국을 재건국하겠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 우리가 달려가는 아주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팔월 십오일 국민대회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사랑제일교회 재개발 문제를 놓고 용역들이 여러 차례 쳐들어왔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아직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장위 십 구역에 공사하다가 공사장에서 일하시던 그 인부가 사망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소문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염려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해주셨습니다. 현재 너알아티비가 일주일 동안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틈을 타서 용역들이 쳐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조합에서 이 문제를 그냥 넘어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 철저하게 준비해야 된다라는 제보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놓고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모여서 교회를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고자 많은 성도님들이 현장에 계속해서 달려와 주셨고 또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희생하며 교회를 지켰던 성도님들이 또 구치소에 갔다가 얼마 전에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해 교회에 함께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며 팔 일오 대회와 그리고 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기 위해 또 마지막으로는 전광훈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뜨겁게 기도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조나단 목사님께서 특별 새벽 예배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광고를 보시고 교회로 오셔서 함께 예배 가운데 참석하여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특별 안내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